오늘은 <clears throat> 중국의 당나라 오달국사가 지은 자비수참이라고 있어요. 당신이 과거 오랜 생전에 악업이 맺혔는데 그것 때문에 고생하고 그래서 바르카 존자의 이게 잘해드리고 그 자기 악한 과보를 받지 않고 벗어나게 됐다는 그런 걸 알고 그 뒤에 이 자비수참이라는 참회문을 지어서 오랫동안 읽고 참회를 했다고 합니다. 하는데 그게 후대에 쭉 퍼져서 요즘 우리도 자비수참이라고 불교계에서 많이 하고 있습니다. 그 부분에 대해서 <clears throat> 잠깐 함께 이 자비수참의 책은 좀 굵은 글씨지만은 이렇게 분량이 많습니다. 많지만 그 마지막에 출참, 참회를 하고 회향하는 그런 대목을 오늘 읽어드리고 이 자비수참이 생기게 된 연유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비수참 합장하십시오. 출참. 나무상주 시방불 나무상주 시방법 나무상주 시방성 나무 석가모니불 나무 아미타불 나무 문수보살 나무 보현보살 나무 관자재보살 나무 일체청정 청정대중보살 마살. 눈으로 나쁜 짓을 한 일 있으면 그 업으로 인하여 눈이 맑지 못하니 마땅히 대승경전 자주 외우고 마음으로 제1위를 생각할지니 이를 일러 눈으로 참회함이니 여러 가지 나쁜 업을 다함이니라. <clears throat> 귀로는 어지러운 소리를 들어 화반은 좋은 뜻을 파괴하면은 이것으로 산란한 마음이 생겨 어리석은 원숭이와 같이 되리니 마땅히 대승경전 자주 외우며 모든 법이 공한 줄을 관할지니 여러 가지 나쁜 업이 모두 다하고 하늘 귀로 시방소리 듣게 되리니 코로는 온갖 냄새 집착하여서 물이 들어 모든 감촉 일으키어서 이와 같이 나 맡은 냄새 집착하면서 물이 들어 모든 번뇌 일으키나니 대성경전 열심히 배워서 진리대로 모든 법을 관찰하면은 모든 악업 영원히 아주 여의고 육도윤회 영원토록 벗어나리라. 해로는 다섯 가지 나쁜 말들과 좋지 못한 짓들을 저질렀으니 이런 허물 제 힘으로 고치려 하면 부지런히 인자한 마음 닦아야 하며 온갖 법의 참된 뜻을 생각하면서 여러 가지 망상 분별 없애야 하리. 마음으로 하는 생각 원숭이 같아 잠깐만도 가만히 있지 못하는지라 이런 것을 굴복하고 제어하려면 부지런히 대성경전 읽고 외우며 용맹하게 정진하여 성도하옵신 우리 대각의 부처님을 생각하여라. 몸은 기관의 주인으로서 바람에 날아가는 티끌과 같이 여섯 가지 도둑들의 장난 속에서 제멋대로 걸림없이 돌아다니게 다니니 이 몸의 나쁜 짓을 없애려 하면 모든 번뇌 영원히 벗어버리고 언제라도 열반성에 항상 머물며 편안한 마음까지 담박하려면 마땅히 대성경을 읽고 외워서 모든 보살 어머니를 생각할지니 한량없고 거지없는 훌륭한 방편 생각으로 참 모양을 얻게 되리라. 나무 지장보살 마하살. 예, 여기 있고 뒤에 조금 남았는데요. 요거는 이야기를 잠깐 하고 해드릴게요. 오달국사의 이 자비수참이라는 이 글이 오달국사가 쓰게 된 연유 말씀드립니다. 중국 당나라 의종 때에 오달국사라는 나라에서 이제 그 황제가 내린 호가 오달국사입니다. 그리고 그 국사가 되기 전에 스님의 법명이 지현 스님이래요. 지현인데 알지 그무현. 그래서 어느 총림에서 한 스님이, 총림은 우리 그냥 큰 절을 하고 우리나라에도 본사가 있고 총림이 있고 다르죠. 총림은 강원, 경전을 공부하는, 요즘은 우리나라에는 성가대학이라고 그러는데 경전을 공부하는 교육기관이 있고, 그 다음에 염불원이 있고, 참선하는 선방이 있고, 그 다음에 율원이 있고, 이 네 가지, 이 경전 공부와 계율을 배우고 지키는 것과 염불 수행을 하는 것과 또는 참선을 하는 것, 이 네 가지 큰 수행의 기관이 다 있는 곳을 총림이라고 합니다. 예. <clears throat> 그래서 지현 스님께서 어느 총림에서 공부를 하고 있을 때 한 스님이 오셨는데, 이제 객스님이었어요. 오셨는데, 예, 막 온몸에서 그 진물이 나고 막 덕지덕지 그 피딱지가 붙은 나병, 문둥병 환자였어요. 그래 걸려서 다른 사람들은 그 스님 옆에 가기 싫어하고 막 어찌 저런 몸을 대갖고 막 객지를 다니느냐, 그렇게 좀 안 좋은 시각으로 보고 했는데, 이 지현 스님은 그 스님을 밥도 잘 갖다 드리고 시봉도 해드리고 약도 구해드리고 그래서 치료를 잘 해서 조속으로 돌봐드렸어요. 그리고 얼마 동안 치료를 하고 나서 이 환자가 병이 된 스님이 병을 낫고 이제 절을 떠나면서 지금까지 그렇게 정성 들여 간병을 해 주신 이 지현 스님에게 마지막으로 떠날 이런 당부를 해요. 지현 스님, 이 다음에 혹시 무슨 어려움, 해결하기 어려운 일이 당하거든 저 서쪽의 팽주, 이제 서쪽의 촉나라를 말한다. 서쪽 촉나라의 다롱산에 쌍소나무가 있는 곳으로 찾아오세요. 그렇게 말씀해 드렸어요. 그러니까 이렇게 간단하게 했는데 찾아가겠습니까? 요즘은 뭐 주소 번지까지 다 알아야 내비게이션을 찾아가는데 <laughs> 옛날에 묻고 묻고 해 찾았겠죠. 근데 찾아오세요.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지현 스님은 이제 그 뒤에 수행을 잘하고 이제 법력이 높아지고 그래서 이제 의종 황제가 국사로 모셨어요. 임금의 스승, 나라의 스승으로 모시고 또 왕국사에서 <clears throat> 이 지현 스님 법문을 듣고 황제가 너무 의종이 감동해서 침향으로 만든 법상을 또 만들어 드렸대요. 그래서 침향, 이 앉아서 법문하는 상을 법상이라고 합니다. 그 침향으로 만들어 얼마나 귀하겠습니까? 그렇게 이제 아주 환대를 받고 모든 사람들이 추앙하고 그렇게 되면서 이제 나라를 위해서 법문도 하고 하지만 임금의 스승이 되고 또 그러다 보니까 그 철저히 수행하고 하심하는 게 조금 덜해졌어요. 그래서 조금 덜해졌는데 그때 이제 막 이 허벅지에 인면창이 났다 그래요. 그래서 쉽게 말해 부스럼이 났는데 그 부스럼이 동그랗게 좀 얼굴처럼 크게 퍼져가지고 막 그 부스럼 속에 눈처럼도 생기고 입처럼도 생기고 코처럼 생기고 그런 얼굴 무늬 같은 그런 부스럼이 생겨서 여러 가지 약을 쓰고 의사들이, 좋은 의사들이 해도 이 원인도 모르고 고치지를 못해 낫지 않아요. 그래서 굉장히 아프고 막 고통이 아주 심했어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의사를 불러서 약을 써도 안 나으니까 또 고통스러우니까 그때서 이제 그때 그 총림에서 간병을 해준 이 문둥병 든 스님이 병 나가면서 그 서쪽에 <clears throat> 팽주라는 것은 지역 이름입니다. 이제 요즘 중국은 안휘성, 산서성, 산동성, 그게 우리나라 같으면 국가 밑에 도단이고 그 밑에 주라는 게 또 있어요. 지역별로 주. 그럼 우리 같으면 이제 시 쉽게 말해 마산시 무슨 시 이렇게 진주시 이렇게 하듯이 그런 단위 내지는 군 단위처럼 그런 곳이 주인데, 그 팽주라는 곳에 다롱산에 쌍소나무 있는 곳으로 찾아오라. 그 말이 이제 생각났어요. 그래서 물어물어 그쪽에 찾아가니까 정말 팽주라는 데 있고 쌍소나무가 있는 곳이 있고 그런 산이 다롱산에 가니까 그런 곳이 있어서 아, 그때 말이 헛말이 아니구나 싶었는데 가까이 가니까 이제 집이 누각이 있고 거기에 이제 스님이 계셨어요. 그때 병을 고쳐드린 그 스님이, 병이 난 그 스님이 이제 계셨습니다. 그래서 이제 한밤 거기서 자면서 내가 이러이렇게 살아왔고 이렇게 이 인명창, 이 부스럼 때문에 이렇게 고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스님 생각이 나서 찾아왔다. 그런 이야기를 하니까 뭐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내일 아침에 요 밑에 아주 좋은 샘물이 있는데 그게 씻기만 하면 다 나을 겁니다. 그렇게 말했어요. 그래서 이제 날 새고 동자 스님, 그 시자 스님이 이제 그것을 딱 인도해 가서 스님 여기 이제 물이 흘러나오는 샘물이 있어요. 거기 씻으세요 하니까 그때 그 종기에서 막, 그전에도 종기에서 막 소리가 나기도 했다는데 종기에서 확 소리가 나면서 잠깐만! 잠깐만! 이제 당신은 지식도 많고 옛날 역사도 많이 알고 그러니까 옛날에 이제 한나라 서적에 원왕과 조칙의 전기를 읽은 적이 있어. 그래. 읽었지. 바로 읽었다면 원왕이 조칙을 모함해서 죽이던 일을 알 것이요. 그러니까 그 원왕과 조칙이 큰 대신이었어요. 양쪽 신하인데 옛날이나 지금이나 본인이 그 정치적으로 권력을 잡기 위해서 상대를 모함하기도 하고 <clears throat> 그렇게 해서 이제 원왕이라는 사람이 조칙이 실제로 죄가 없는데 죄가 있다고 모함을 하고 황제한테 고하고 그래가지고 결국 이제 그 조칙이 죽게 됐어요. 그러니까 그때 조칙이 내가 그때 너무 억울해서 언젠가 보복을 하려고 내도 태어날 때마다 하심을 하고 수행을 잘하고 모든 사람을 이해하고 그리고 그래서 도저히 이 보복을 할 기회가 없었다. 그런데 이번 생에도 젊어서는 그렇게 수행을 잘하고 마음을 흐트리지 않고 잘 써서 내가 감히 보복을 할 수가 없었는데 이제 국사가 되고 나서 당시 마음이 해이해지고 그런 틈에 내가 복수를 하고 있다. 그렇게 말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당신이 그래도 덕을 쌓아서 이 아라한이 그때 이 아라한이 가라카 존자라는 인도의 부처님 제자, 도를 깨달은 부처님 제자를 가라카 존자의 후신인데 이 아라한님이 당신을 구제하려고 하니까 나도 어쩔 수 없다. 그리고 이제는 내가 보복을 할 만큼 했고 다시는 당신에 대한 원한심을 안 갖겠다. 그러면서 이제는 물에 씻으세요 그랬대요. <laughs> 그리고 이제 물에 씻고 나는 씻는데도 막 너무너무 아프고 고통스러워서 정신을 잃고 막 쓰러지고 그랬는데 나중에 깨어보니까 이제 면창이 낫기 시작했고 그랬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아, 과거생에 내가 그런 일이 있었구나. 그 전생까지는 이 지현 스님도 몰랐는데, 오달국사 몰랐는데 인면창이 나고서야 알았고, 또 그렇게 했지만 이 가르카 존자가 병이 났을 때, 후신으로 스님이 돼서 병이 났을 때 잘 간병해 주어서 또 그 보답으로 이제 지현 스님이 난치하고 이 불치의 병을 얻었을 때 낫게 해주었다. 그런 것입니다. 그런데 이제 오달국사는 그러고 나서 이제 자리로 돌아와서 이런 글을 지어서 이제 온갖 우리 생활 속에 생각으로 잘못한 거, 행동으로 잘못한 거, 뭐 하나하나 잘못한 그런 걸 전부 다 참회한다고 이 자비수참에는 그렇게 돼 있어요. 그러면서 불보살님 외우고 하는 그런 내용이 이 자비수참인데, 이 책을 지어서 많은 이 국사가 계속 읽었고, 그게 전에서 중국이나 우리나라 불교계에서 많이 읽고 있습니다. 제가 지은 행원참법에도 자비도량참법, 이 오달국사의 자비수참, 또 미타참법, 이 참법이라는 게 있는데 그 세 가지가 아주 중요해요. 그 세 가지 참법에 근거를 하고 거기서 따보고 현대적으로 좀 또 내가 경전 내용을 넣고 해갖고 <clears throat> 이런 행원참법 이 책을 그렇게 만든 겁니다. 이걸 만드는데 제가 2년이 꼬박 걸렸어요. 이것만 하고 있으면 뭐 금방 할 건데 뭐 주지로서 여러 가지 일해가면서 만들다 보니까 그렇게 걸렸는데, 바로 이런 것을 읽어보면 이는 읽다가 절하고 읽다가 절하고 그래 돼 있거든요. 이제 좀 체력이 달리면 꼭 일어서서 오체투지를 안 하고 앉아서 이렇게 반배를 하더라도 읽다가 절하고 읽다가 절하고 이렇게 참회를 하면 우리 마음이 가벼워지고, 또 걱정이 그렇게 하는 동안은 걱정이 있거나 스트레스도 또 사라져요. 그런 것이 금방 효과도 있고 지나간 악업을 소멸하기도 하고 또 다음으로 더 내가 선량하고 맑게 살 수 있게 되고, 이게 이제 참법입니다. 참회하는 수행법이다. 그래서 오늘 이 자비수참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드리고, 자비수참은 중국 당나라의 <clears throat> 의종이라는 시대의 오달국사가 이런 자기가 고통을 당하고 또 보답도 받고 그런 연후에 지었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이 자비수참의 제일 출참 마지막 회향하는 부분에 좀 전에 읽었고 또 마저 읽겠습니다. 합장하십시오. <clears throat> 이러한 여섯 가지 법을 말하여 여섯 가지 기간이라 이름하나니 이와 같은 여러 가지 많은 업장들 모두 다 망상으로 생긴 것이니 누구거나 이런 일을 참회하려면 정자하고 실상이치 생각하시라. 중한죄도 설이나 이슬 같아서 지혜빛이 비칠 때면 소멸되나니 그러므로 저희들이 정성 다하여 육근으로 지은 죄들을 참회하옵니다. 부처님께 기할 때 바람노니 모든 중생 큰 도리를 위해 이해하고 위없는 마음 내어지라. 법보님께 기할 때 바랍니다. 모든 중생 경율론 3장 속에 깊이 들어가서 큰 지혜를 얻게 하옵소서. 스님들께 기할 때 바라옵니다. 모든 중생 많은 대중 통솔하여 온갖 장애 없어지기를 바랍니다. 모든 성중님께 기합니다. <clears throat> 이렇게 이제 이 출참의 마지막 마무리를 하게 되는데요. 실제로 다 읽어야 되는데 오늘 제일 끝부분만 시간상 했습니다.